김원국(元國) 의병장. 호 석포. 별명 원국. 광주 출생. 의병 원범의 형. 천구백오 년 구월 광산에서 일본군을 타살한 후 피신하였으며 천구백육 년 삼월 동생 원범과 함께 광주 무등산에서 의병을 일으켜 일본군과 교전하였다. 천구백칠 년 십이월 김태원의 의병과 합세, 일본군 광주 수비대와 교전하여 일본군 사십여 명을 사살하였으며 천구백팔 년 사월 구일 함평군 정량면, 여황면, 오산면 등을 근거지로 하여 일본군과 싸우던 중 광주 교외에서 일본 헌병 요시다 길전을 사살하였다. 또 천구백구 년 삼월 장성과 나주에서 교전하였으며 오월 십구일 불갑산에서 교전하였다. 그해 유월 광주에서 교전하다가 체포되어 목포로 호송 중 일본군을 타살하고 함평의 먹굴산으로 피신하였다. 천구백구 년 유월 이후 조경환의 선봉장으로 활약하였으며 조경환이 전사하자 그 군사를 인계받아 의병대장이 되어 의병 오백여 명을 이끌고 장성, 나주, 능주, 동복, 평창 등지에서 활동하다가 체포되어 총살당하였다. 천구백육십삼 년 건국 훈장 독립장이 추서되었다. 김원범(元範) 의병. 광주 출생. 의병장 원국의 동생. 천구백육 년 무등산에서 원국과 함께 의병을 일으켜 선봉장으로 활약하였고 이듬해 김태원 부대와 합세하여 일본군 광주 수비대와 교전 사십여 명을 사살하였다. 천구백팔 년 호남 의병대장 조경환과 합세하여 도포장이 되어 일본 헌병대장 요시다, 길전 부대와 결전, 요시다를 사살하였다. 천구백구 년 조경환이 전사하자 전해산과 합동, 중군장으로 무등산 전투에서 활약하다가 붙잡혀 광주에서 취조를 받던 중 혀를 물어 끊고 자결하였다. 천구백육십팔 년 건국 훈장 독립장이 추서되었다.
구성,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. 낭독, 글 읽어주는 고지혜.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